요즘 명절에 화두가 되는 표현이 뭔지 아세요? 며느리 사표. 그러니까 이제 며느리로서의 역할을 이제 끝내고 싶다. 이런 표현들이 요즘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며느리 사표 내고 명절날 그냥 자기들과 뜻을 같이 하는 사람끼리 모여서 그냥 교제를 나눈대요. 물론 그렇게 하면 속 편할지 모르지만 그래도 명절날 우리가 이렇게 서로 가족들이 모여서 함께 예배드리고 교제하는 것이 그래도 중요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영상에서 본 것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 자체가 갈등의 삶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사실 갈등 없이 살아간다고 하는 것은 불가능할지도 모르겠다 하는 생각도 해봐요. 여러분, 소설책에 보면 이 소설이 만들어지려면 그 안에 인물들, 등장인물들의 갈등의 요소들이 다 있어야 돼요. 그래야 소설이 구성이 돼요. 그러다 보니까 사회적인 갈등, 개인적인 갈등, 자연과의 갈등, 하여튼간 거기에 나오는 모든 스토리들이 여러 가지 갈등을 주제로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만큼 우리 인생은 갈등 없이는 이렇게 살아가기가 어렵다, 불가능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갈등이 뭔지 먼저 우리가 좀 알아보고자 하는데요. 한자어로 이 갈자가 칡갈자입니다. 그리고 등은 등나무 등자입니다. 그런데 이 칡과 등나무가 다 덩굴 식물이라는 걸 여러분들 아십니까? 그러니까 덩굴이 말아 올라가는데 칡은 오른쪽으로 말려 올라가고 그 다음에 등나무는 반대로 왼쪽으로 감겨 올라간다고 해요. 저도 처음 알았어요. 그래서 이 갈등이라는 게 뭐냐면 칡과 등나무가 같이 있으면 덩굴이 왼쪽으로 감기고 오른쪽으로 감기고 해서 완전히 막 엉클어졌다, 비비 꼬였다, 뭐 이런 표현으로 쓰인다고 해요. 그러니까 뭐예요? 이 두 나무가 합쳐지면 이걸 도저히 끌어내기가 어려운 그런 상태가 되어버린다. 이것을 갈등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칡과 등나무가 서로 얽혀 있듯이 개인과 개인, 집단과 집단 사이에서 목표나 혹은 이해관계가 달라져서 서로 적대시하거나 서로 충돌하는 현상을 갈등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개인과 개인의 생각이 달라서 다툼을 일으키는 경우가 있지만 또 보면은 스스로 갈등하는 경우도 있어요. 여러분, 제일 대표적인 음식 짜장과 짬뽕 하면 여러분들은 어떤 걸 선택하고 드십니까? 대체적으로 보면 어느 한쪽으로 잘 기울지 않아요. 어쩔 때는 짜장이 먹고 싶고 어쩔 때는 짬뽕이 먹고 싶고 어쩔 때는 두 사이를 놓고 그 뭐 대단한 메뉴도 아닌 걸 가지고 계속 고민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래서 옆에 기다리는 사람이 가족들이 혀를 끌끌 차면서 그게 뭐 선택이 어렵냐고, 그냥 짜장 먹고 싶으면 짜장 먹으면 되고 짬뽕 먹고 싶으면 짬뽕 먹으면 되지. 이런 내적 갈등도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기 혼자서 고민하는 것을 내적 갈등이라고 하고 또 사람과 사람과의 갈등을 외적 갈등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자연을 필요 이상으로 이렇게 이용하다가 자연재해를 입기도 하잖아요. 이게 이제 자연과의 갈등이고 또 사회적인 갈등도 있어요. 개인의 가치가 사회의 규범과 충돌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다 보면 거기에서 오는 갈등, 즉 사회적 갈등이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우리 인간은 이 갈등을 어떻게 해서든 해소하면서 살아가야 될 존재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명절에 모이는 것도요, 부담스러운 분들이 계셔요. 마냥 좋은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 가는 것들이 되게 부담스러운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런데 그 이유가 뭐냐면 갈등 때문에 그래요. 그 안에서 벌어지는 여러 가지 갈등, 과거에 경험했던 갈등, 이런 것 때문에 우리가 걱정을 하는 거죠. 또 이번에 갔다가 그런 갈등이 재현될까 봐 걱정스러운 거죠. 그러나 우리는 그 갈등을 부딪혀가면서 또 해소해가면서 극복해가면서 살아가야 될 존재라고 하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 책을 읽고 그 안에 인물들의 그 갈등을 마치 내 이야기처럼 받아들여서, 아, 나는 이런 갈등 안에서 이 소설의 주인공처럼 나도 이렇게 갈등을 좀 해소해 볼까, 이런 지혜를 얻잖아요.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로 이 갈등의 상황에 놓이게 되면 성경을 들여다보게 돼 있어요. 그러면 성경에서 이 갈등의 해소는 어떻게 우리가 해소해 나가는가가 대단히 중요하죠. 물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가지는 모든 갈등을 다 해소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우리에게 어떤 오해가 있고 이런 오해들은, 이러한 갈등, 이 오해로부터 오는 갈등은 우리가 어떻게 해소해야 되는가를 한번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 비유의 말씀이죠. 포도원에서 일할 품꾼을 주인이 계약을 합니다. 계약을 하는데 모든 품꾼에게 한 데나리온의 계약을 해요. 그래서 처음에 일찍 품꾼을 불러서 포도원 일을 시켜요. 근데 여기까지는 괜찮은데 갈등의 시작이 어디서부터 왔냐면 한 번에 부른 것도 아니고 그 이후에 제3시, 6시, 9시, 11시 연속해서 일꾼들을 불러요. 지금으로 얘기하면 오전 9시, 12시, 오후 3시, 오후 5시. 그런데 일은 6시에 끝나는 거예요. 여러분이 고용주의 입장이라면 포도원 일이 6시에 끝나는데 5시에도 부를 만한 사람이 있을까요? 과연 그냥 1시간 그렇게 일하는데 불러서 하루 일당을 다 이렇게 주고 부를 만한가라고 했을 때 아마 동의하는 분은 별로 없을 거예요. 우리 박이쁜 권사님이 인력사무소를 이제 운영하시는데 아마 잘 아실 거예요. 고용주 입장에서 이 일을 하는데 보통은 이 일의 규모를 파악하고 어떤 전문가를 불러와야 되는지 아니면 단순 노동이 필요한지 분석하고 거기에 맞는 일꾼이 몇 명이고 그래서 오전에 딱 불러서 딱 하루 동안 일할 수 있도록 배치하는 게 인력사무소의 오너의 일이잖아요. 그런데 오늘 여기 보니까 그것도 아니고 막 시시때때로 불러요. 여기서부터 오해가 생겨나는 것이죠. 여기서부터 갈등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들에게 계약된 돈은 한 데나리온이에요. 일찍 오건 오전 11시에 오건, 12시에 오건 아니면 오후 3시에 오건 5시에 오건 모든 사람에게 한 데나리온의 계약을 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요즘 같으면 시간 수당이 있어서 좀 괜찮아요. 그렇죠? 시간당으로 계산하니까 한 시간에 얼마 이렇게 해서 시간당으로 계산하면 대단히 합리적일 수 있는데 그것도 아니고 일찍 오나 늦게 오나 다 한 데나리온씩 계약을 한 거예요. 왜 예수님께서는 이런 불공평한, 불공정한 비유를 들어서 도대체 뭘 설명하려고 우리에게 주신 말씀인가 이런 고민이 들게 만듭니다. 그런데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주인의 입장에서는 다 한 데나리온의 계약을 한 거예요. 그렇죠? 돈은 누가 줘요? 고용주가 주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일찍 온 사람들 한 데나리온, 늦게 온 사람들 한 데나리온을 주겠다고 약속한 거예요.
그러면 어때요? 이 계약이 불공정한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지만 또 어느 한편으로 보면 고용주가 쓰기 나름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 이 주인의 입장에서는 계약한 대로 그대로 지불했기 때문에 문제를 삼으려고 해도 문제될 게 없어요. 왜? 그만큼 계약을 하고 자기가 일을 한 거기 때문에. 그래서 불공정한 것은 아니고 불공평하게 느낄 수는 있어요. 이해되십니까? 이게 불공정한 거래는 아니에요. 왜냐하면 그렇게 계약을 하고 그렇게 일하고 거기에 대해서 합당하게 지불했기 때문에. 그런데 일찍 온 사람들이 늦게 온 사람에 대한 불공평하다 이런 마음은 가질 수 있겠다 하는 생각은 들어요. 우리 삶에서 이런 상황이 발생하면 여러분은 어떻게 반응하십니까? 당연히 발끈하겠죠. 왜 그렇습니까? 내가 좀 더 나은 대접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하니까. 내가 일찍 시작했고 많은 일을 감당했고 그래서 내가 더 합당한 대우를 받고 또 그만한 대접을, 더 나은 대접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처음 갈등의 시작이 바로 이 일하는 방식에서 시작되었고 이 갈등이 고조되는 시점이 바로 불공평하다고 생각되는 데서 시작돼요. 그런데 엄밀히 따지고 보면 주인은 한 데나리온에 계약했고 그 계약을 아주 공정하게 지켰어요. 다만 우리가 느끼기에 뭐가 좀 불공평하다 이런 정서적 깊이가 있는 것뿐이에요. 사실 그 주인과 내가 맺은 계약이 이렇기 때문에 그것만 받으면 오케이, 괜찮아요. 그런데 다른 사람의 입장을 보니까 저 사람 늦게 왔는데 왜 나랑 동등하게 대우를 받지? 이렇게 생각하기 시작하면서 갈등이 고조가 되는 거예요. 별것 아닌 건데 이게 대단히 큰 문제로 비화되기 십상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에 그 갈등의 고조의 이유가 한 가지 더 나와 있어요. 본문에 보니까 놀고 있는 사람을 부른 거예요. 갔는데 별 할 일도 없이 놀고 있는 사람을 불렀어요. 그리고 그 뒤에 오후에 부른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냐면 왜 놀고 있느냐 그랬더니 불러주는 이가 없어서 종일토록 놀고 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불러주는 이가 없어서 종일토록 노는 사람도 불러다가 쓴 거예요.
우리 박 권사님 어디 계셔요? 손 들어보세요. 우리 안 계셔요? 저기 계시네. 제가 물을게요, 권사님. 딱 봤는데 저 사람이 다른 사람이 부르지도 않는 일꾼인데 종일토록 놀고 있어. 권사님 같으면 부르겠어요? 부른대요. 야, 대단하시네. 이야, 저는 안 부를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저 사람이 안 부르는 데에 대해서는 이유가 있을 거라고 보는 거예요. 불성실하거나 아니면 뭐 좀 이렇게 다른 일꾼들하고 트러블을 일으키거나 그런 사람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다른 고용주들이 저 사람을 안 쓰고 저 사람 놀게끔 놔두는 건 아니겠나 이런 생각을 할 것 같아요. 그런데도 불렀어요. 우리 박 권사님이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셨나 봐. 부른다는 거 보니까. <laughs> 그래서 불렀어요. 그런데 다른 일꾼들이 문제야, 이제는. 우리는 그렇다 치더라도 우리는 자주 부름을 받고 열심히 일하고 그만한 대우를 받고. 그런데 여러분들한테 한번 제가 여쭙겠어요. 나는 열심히 일하는데 내가 볼 때 저 사람은 일만 하면 와서 이렇게 눈치 보고 다른 사람 열심히 일할 때 빈둥빈둥 놀고 핑계대고 아프다 하고, 여러분들 그런 사람 같으면 어떻겠어요? 여러분 심정이. 같이 일할 마음이 생기겠어요? 힘들어, 힘들어. 나는 이렇게 뼈 빠지게 땀내서 열심히 수고하고 일하는데 저 사람은 그늘에 가서 부채질하고 쉬고 있어. 야, 이런 사람을 보면 속이 막 뒤집어지지 않아요? 그런데 그런 사람을 또 쓰는 거예요. 그러니 아침에 일찍 와서 늦게까지 수고하고 열심을 낸 사람이 여기서 화가 치밀어 오르기 시작하는 거예요. 갈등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기대를 했어요. 저 사람, 늦게 온 사람 보니까 주인이 한 데나리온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갑자기 기대감이 확 올라가는 거예요. 한 시간 일한 사람도 한 데나리온을 받으니까 아침부터 열심히 일한 나는 한 몇 데나리온 받을 줄 알고, 그런데 아침에 일찍 온 사람에게도 한 데나리온을 주는 거예요. 그러니 여기서 빈정이 상하는 거예요. 저놈도, 예, 저 사람도가 아니에요. 저놈도 한 데나리온 받는데 왜 나 같은 분이 한 데나리온밖에 못 받냐. 그래서 집주인에게 원망하고 불평하기 시작해요. 자, 그때 주인이 그에게 한 말이 있어요. 내가 처음 너희에게 약속한 한 데나리온을 정확하게 너희에게 주었는데 지금 네가 주인의 뜻이 선하지 않다고 악하다고 평하느냐, 이렇게 물으셨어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주인이 한 데나리온 계약했고 한 데나리온 그대로 줬는데 지금 그 뜻을 지금 종된 자가 비판하는 거예요. 왜 저 사람 한 데나리온 주고 나도 한 데나리온을 주느냐. 그렇게 계약했기 때문에 정당하다고 주인은 이야기하는데, 그것이 선하신 주인의 뜻이라고 얘기하는데 처음 일찍 온 사람은 거기에 대한 불만을 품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이야기를 듣고 나서 과연 나도 이런 자가 아닌가 한번 생각해 보셨습니까? 예수님이 굳이 이런 우리가 생각하기에도 불평스럽겠다라고 판단하는 이런 비유를 들어서 설명하고자 했던 것이 무엇이냐? 바로 천국입니다. 천국. 여러분, 복음을 믿는 데에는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데에는요, 먼저 믿은 사람이 있고 나중 믿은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요, 동일하게 그들에게 하나님의 선물인 구원이 주어져요. 뿐만 아니라 그들이 이제 이 땅에서의 삶을 마감하면 천국의 삶이 동일하게 주어져요. 거기에 대해서 이 사람이 천국보다 더 나은 어떤 그 무엇이 주어지는 게 아니에요. 먼저 믿은 사람에게 이것 이상의 그 무엇이 주어진다는 약속이 없어요. 그저 구원과 천국을 이야기해요. 물론 좀 더 세밀하게 들어가면 하늘에서 우리가 얻을 생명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또 상급 이러한 것들로 우리는 위로받으려 하지만, 여러분 중요한 것은 천국 가는 것에 대해서, 구원을 선물로 받는 것에 대해서는 차별이 없어요. 그냥 먼저 믿은 사람이건 늦게 믿은 사람이건 동등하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먼저 믿은 자 중에서 이것에 대해서 불만을 제기하는 사람도 있다는 거죠. 불평하는 사람도 있다는 거죠. 여러분, 제가 오늘 여러분들 신앙생활 열심히 하시는 여러분들을 동등하게 다 사랑해요. 주의 종으로서. 그런데 새가족이 왔어요. 그래도 새가족도 우리 교회 처음 온 거니까 그 새가족에게 좀 우리 교회 생활을 좀 안내하고 좀 친절을 베풀었어요. 그런데 생각해 보니까 우리 목사님한테 너무 서운해. 나는 여기서 믿은 지 오래됐고 토요일마다 청소하러 나오고 주일이면 주방에서 봉사도 하고 주차장에서 안내도 하고 땡볕에 이 살이 타들어가면서도 그렇게 하는데 나에게는 평소에 그런 사랑을 이렇게 표현하지 않으면서 어떻게 저 새가족 온 것에 대해서 이렇게 환하게 웃어주고 뭐 저럴까, 이런 오해가 충분히 있을 수 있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여러분, 저는요, 하나님 앞에서 이 사람에 대해서 더 큰 애정을 주고 저 사람에 대해서는 좀 이렇게 애정을 덜 주고 이랬다고 저는 생각하지 않아요. 그저 새가족들에게 뭔가 우리 믿는 사람으로서의 그 첫인상이 적어도 목회자를 통해서는 잘 전달이 돼야 되기 때문에 이것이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고 당신을 향한 우리 성도들의 마음이라는 것을 표현해 드리기 위해서라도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데 그거 가지고 누구는 웃어주네, 누구는 악수하네, 마네 <laughs> 이거부터 시작해서 누구는 밥 사주네, 차 사주네, 또 누구는 차에 태워주네, 안 태워주네, 이런 거 하나 가지고 우리가 불평하고 해서 되겠냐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죄송한 표현이긴 하지만 그 목사님 그 사랑 요만큼 더 받아봐야 뭔 소용이 있다고. 여러분을 저보다 더 사랑하시는 우리 하나님이 계시는데 여러분 그 사랑 만족 못 하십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목숨값으로 주시고 여러분의 죄를 대속해 주셨는데 그보다 더 큰 사랑이 없는데 그보다 너무나도 미약하고 작은 그 목사의 사랑 한번 받아보겠다고 발버둥 치는 모습이 하나님 앞에 옳으냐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목사가 조금 여러분들에게 덜 한다 하더라도 실망하지 마세요. 우리 하나님이 여러분을 향한 더 큰 사랑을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한 교회에 열심히 오래 다닌 분뿐만 아니라 연수가 별로 되지 않고 오늘 새롭게 나왔다 손치더라도 여러분, 그 사람에게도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같이 동일한 은혜와 동일한 사랑 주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어떤 사람은 그래요. 아, 내가 그동안 교회 열심히 못 나오고 또 하나님이 싫어하는 못된 짓은 다 일삼고 그런데 나 같은 사람도 하나님께서 사랑하실까? 예, 똑같이 사랑하세요. 수십 년 교회 나와서 하나님께 열심히 봉사한 사람이나 그렇게 사회에서 좀 막대먹게 굴어도 그래도 이 자리에 하나님 앞에 나온 여러분을 우리 하나님께서는 동일하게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런 하나님을 우리가 어찌 원망할 수 있겠어요? 그 사람 하나님이 사랑하신다고 하시는데 우리가 거기에 시비 걸 게 뭐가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 사랑받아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대속함을 받아 구원함을 맛보고 천국에 갈 수 있는 것, 여러분 이것 하나라도 만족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올 추석 연휴는 이런 갈등을 풀어내는 연휴 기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 갈등을 풀어내는 데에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 오늘 본문 말씀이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이 무엇이냐? 감사예요. 여러분, 사실 우리가 천국에 들어갈 만한 자격이 없었어요. 그런데 그 죄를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으로 우리를 천국 가게 하셨다는 이 사실, 이 사실 하나만으로도 우리는 감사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 감사가 있으면 갈등은 해결되기 마련이에요. 오늘 이것이 천국 비유이면서 그 사람이 먼저 왔든 뒤에 왔건 상관없이 하나님의 그 은혜를 힘입어서 천국을 소유하게 됐더라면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가 서로 기뻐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가 감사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면 그 감사로 인해서 누가 일찍 왔건 늦게 왔건 누구나에게 동등하게 주어지는 한 데나리온으로 인해서 다툴 필요도 없고 주인을 원망할 필요도 없고 그저 내가 하루 일해서 주신 그 품삯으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할 뿐이면 모든 것이 다 해결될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감사함이 없기 때문에 갈등이 일어나는 거예요. 고부간의 갈등이 일어나는 거예요. 감사함이 없어서. 여러분, 그래요. 와서 명절 때 와서 아까 영상에 보셨듯이 계속 전만 부치고, 제가 보니까 어떤 집사님들이 SNS에 전을 막 한 이만큼 붙인 거를 사진을 올렸더라고요. 그런데 글을 읽어보니까 그래도 뭐 거기에 감사들이 묻어나고 뭐 그래요. 그래서 아, 정말 된 사람들이구나. 여러분, 그렇게 열심히 붙였어요. 근데 시댁에서 그 붙인 거 다 소화하고 그러진 않을 거 아니에요. 가면서 또 밭에서 난 거, 또 음식이며 그 사랑과 온정을 담아서 바리바리 또 싸주시기도 하고, 요즘은 또 옛날 같지 않아서 시부모님들이 얼마나 잘해주는지 몰라. 그래서 며느리 또 나몰라라고 그 자기 자식 두고 뛰쳐나갈까 봐 며느리한테 얼마나 잘하는지 몰라. 막 혹시라도 도망갈까 봐 잘 붙들어 놔야 되니까 얼마나 잘하시는지 몰라. 또 그 마음을 알고 시부모든 우리 부모든 감사함으로 늘 감사의 표현들을 하고 용돈도 이렇게 챙겨주시고 얼마나 좋아요. 요즘 장모님, 장인어르신 명칭을 이번에 정부에서 빼기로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모든 저 부모든 <laughs> 똑같이 아버님, 어머님으로 호칭하도록 이렇게 장려를 하더라고요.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런 거. 여러분, 이 명절에 모든 갈등을 씻어내고 서로에게 감사하고 인사 나누어 주시는 명절 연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